안녕하세요. 네, 우리 모닥불 앞에 <laughs> 함께 모이시죠. 추운 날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모닥불 앞에 이렇게 있으면 몸이 따뜻하고 너무 좋잖아요. 마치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런 따뜻함, 평안함을 누리는 귀한 말씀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싱싱하시고 따뜻한 기운을 받으시죠. 주실 말씀은 이사야서 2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나는 주님을 의지한다. 나에게 두려움이 없다. 주 하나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시다. 너희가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으로 물을 기를 것이다. 아멘. 이사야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지를 함께 봅시다. 1절 말씀에 그날이 오면 너는 이렇게 찬송할 것이다. 주님 전에는 주님께서 나에게 진노하셨으나 이제는 주님의 진노를 거두시고 나를 위로하여 주시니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날이 오면 이렇게 찬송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분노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분노하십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허락하시고 너무나도 좋으신 하나님, 많은 것들을 공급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는 때로는 우리가 혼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 분노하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진노하지 않으시고 위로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진노하지 않으시고 위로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위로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시다. 우리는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감사의 찬양을 드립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의 모습으로 우리가 단정 지을 수 있는 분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가요? 저의 모습을 생각하면 때로는 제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또 아이들을 대하면서 평안을 주고 또 좋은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지만 때때로 이건 정말 아닌 모습일 때는 엄한 모습으로 나아가기도 하죠. 그리고 또 때로는 따뜻하게 안아주기도 하고 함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이사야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명확하게 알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께 찬송으로, 감사의 찬송으로 나아가리다. 2절과 3절 말씀 앞서 함께 읽었죠. 한마디로 말씀해 드리면 구원의 하나님을 노래하라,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래. 여러분들 노래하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모두가 노래, 음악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노래를 대면할 때의 느낌은 모두 다 다르시죠. 아마도 한두 곡쯤은 인생 노래가 있지 않으실까요? 인생 노래.
저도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들으실 때는 어떤 느낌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찬양은 제 인생에서 너무 중요한 시기에 다가온 찬양이고, 살아가면서도 이따금씩 부르며 위로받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찬양이기도 하죠. 너무 좋습니다. 노래가 있고 찬양이 있는 삶이 너무나 좋습니다. 멜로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성과 생각을 건드려 주신다라고 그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이 있다면 힘든 순간 노래가 항상 위로가 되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있게 만드는 힘이 되어집니다. 기쁠 때는 더 기쁘게 만들어주고 또 힘든 순간에는 위로가 되어주고 평범한 우리의 일상 속에서는 찬양이, 노래가 하나님을 향한 흥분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노래, 하나님을 위한 찬양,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노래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살아가면서 큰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평생 하나님을 노래하며 살아가고 싶다. 평생 하나님을 노래하는 일을 내려놔라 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이것만은 내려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살아가면서 하고 있는 직업들 주님께서 내려놓으라면 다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다 내려놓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삶 속에 평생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삶은 절대로 내려놓을 수 없는, 하나님 이것만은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저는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노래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분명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겠지만 그만큼 너무나 중요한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살아가는 삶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너희는 또 이렇게 찬송할 것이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 이름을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인에게 알리며 그의 높은 이름을 선포하여라. 주님께서 영광스러운 일을 하였으니 주님을 찬송하여라. 이것을 온 세계에 알려라. 높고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라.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라. 그의 이름을 불러라. 우리 삶 속에서의 노래가 감사가 포함되어져 있는 노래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님은 높으신 하나님임을 기억합시다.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를 낮추시고 복음의 사역을 하시며 하나님을 선포하며 살아가셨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분은 높고 높으신 하나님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삶이 변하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12장 마지막 절 6절 말씀을 통해서 시온의 주민아 소리를 높여서 노래하여라. 너희 가운데 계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은 참으로 위대하시다. 여러분, 크신 하나님을 높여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찬양하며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냥 우리의 신앙이 이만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께 소리 높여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 속에 마음을 다잡고 감사하며 노래하는 삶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는 크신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삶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뜨거운 장작 앞에 차 한 잔을 들고 말씀을 묵상하며 평온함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돌아서서 차가운 세상, 때로는 냉정한 세상 속에서도 나는 따뜻한 기운과 따뜻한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이 세상을 따뜻하게 품어주고 따뜻함을 나누어주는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신앙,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 평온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위로하실 하나님을 이사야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위로하실 하나님 앞에 나의 삶 속에 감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감사가 찬양의 노래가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마음 다해 찬양하며 주님께서 기뻐하실 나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